안녕하세요. 오늘도 근거 있는 분석, 이런 거 말고 여러분 분석 내용 이런 거 다 필요 없잖아요. 결과만 드립니다. 키움 대 기아 추천 배팅 승패 키움 승 핸디 마이너스 1.5 키움 승 언오버 9.5 오버. 한화 대 KT 추천 배팅 승패 KT 승 핸디 1.5 KT 승 언오버 9.5 언더. 삼성 대 LG 추천 배팅 승패 삼성 승 핸디 마이너스 1.5 삼성 승 언오버 9.5 언더. 두산 대 롯데 추천 배팅 승패 두산 승 핸디 마이너스 1.5 두산 승 언오버 9.5 언더. NC 대 SSG 추천 배팅 승패 NC 승 핸디 마이너스 1.5 NC 승 언오버 9.5 오버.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.